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SSC 나폴리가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AS 로마와의 중요한 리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고 리그 우승에 대한 가능성을 한층 더 높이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주제 무리뉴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김민재 선수를 콕 집어서 거론하면서 김민재 선수의 재능에 대해 극찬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나폴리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탈리아 세리아 20라운드에서 AS 로마를 자신들의 홈으로 불러들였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는 AS 로마와 90분 내내 엄청난 혈투를 펼치면서 이번 경기를 무승부도 아닌 오직 이기는 것에 초점을 둔 공격적인 경기를 펼쳤고, 전반전에는 나폴리가, 후반전에는 AS 로마가 주로 흐름을 잡으면서 거의 대등한 양상의 경기를 펼쳤지만 결국에는 나폴리의 교체 들어온 공격수 지오바니 시메오네 선수가 천금 같은 극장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나폴리의 승리로 이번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는 김민재 선수가 다시 한번 좋은 수비력을 선보이면서 팀의 승리에 상당한 기여를 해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클리어링 9회, 헤딩 클리어링 7회, 상대 볼탈취 8회, 태클 2회, 파이널 서드 지역으로의 패스도 5회 등 가끔 실수도 있긴 했지만 정말 공수 양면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평점 7점대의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특히 김민재 선수는 AS 로마가 타미 에이브라함, 파울로 디발라 등 유럽 축구를 즐겨보는 팬이라면 누구나 알만한 유명 공격수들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타미 에이브라함과 파울로 디발라를 상대로 수차례 클린 태클로 그들의 공을 빼앗아 차단하는 역할을 잘 수행했고, 최전방 공격수를 상대로 1대1 경합에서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다 보니 자연스럽게 AS 로마의 공격은 마무리에 있어서 아쉬움만 남는 시간들이 흘러가는데요. 결국 나폴리는 AS 로마의 후반전 엄청난 공세를 견뎌내고 승리를 지킬 수 있었고, 김민재 선수와 맞붙었던 공격수들인 타미 에이브라함과 파울로 디발라는 이번 경기에서의 엄청난 부진으로 인해 상당히 낮은 평점과 함께 경기를 마쳤는데, 오늘 경기 파울로 디발라 선수의 부진에 대해 주제 무리뉴 감독은 디발라가 못한 것이 아닌 김민재의 수비력이 워낙 뛰어나서 뚫을 수가 없었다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SSC 나폴리는 일요일에 주제 무리뉴 감독의 로마를 2대1로 꺾고 이탈리아 세리아 정상에서 13점 차로 앞서 나갔다. 나폴리의 골은 빅터 오시멘과 지오바니 시메오네가 넣었고 86분에 아르헨티나 교체 선수가 나폴리를 무승부에서 구해냈다. 한국인 센터백인 김민재는 스타디오 디에고 아르만도 마라도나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백헤더 실수 하나가 자책골이 될 뻔했고 운 좋게도 마지막 순간에 골대를 벗어났다. 나폴리 로마전을 앞두고 주제 무리뉴 AS 로마 감독은 토트넘 핫스퍼 감독 시절 영입을 시도했던 김민재를 높이 평가했다. 무리뉴 감독은 25일 경기를 앞두고 기자회견에서 토트넘에 있을 때 김민재를 영입하고 싶었다고 말했다. 나는 그와 영상통화를 몇 통 했다. 우리의 입찰은 500만 유로였고 베이징 궈안에서는 김민재에 대해 1000만 유로를 토트넘에 원했었지만 그 당시에는 영입이 불가능했다. 이제 김민재와 그의 수준을 봐. 그는 최고의 선수다. 나폴리의 스타 김민재는 주제 무리뉴, 누누 산투 그리고 안토니오 콘테 감독 하에서 수년간 토트넘의 표적이 되었다. 구단은 무리뉴 감독 시절에 김민재가 중국의 베이징 궈안에서 뛰었고 그가 터키 슈페르리그의 페네르바체로 이적했을 때 다시 안토니오 콘테 감독 지휘하에 그를 영입하려 했다.
나폴리는 특유의 탄탄한 수비와 뛰어난 골 결정력으로 승리를 거뒀다. 로마의 화력은 쓸모가 없었다. 특히 로마 에이스 파울로 디발라가 묶였다. 김민재의 수비 때문이었다. 나폴리 현지 언론에 따르면 주제 무리뉴 감독은 경기 후 디발라가 실망스럽다고 나는 선수 개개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김민재와 아미르 라마니는 대인 방어에 매우 강한 선수들이다. 특히 김민재는 환상적인 선수라고 말했다. 파울로 디발라는 3톱 오른쪽 공격수로 출전했지만 유효 슈팅 없이 단 한 개의 슈팅만을 기록했다. 파울로 디발라는 14번의 리그 경기에서 7골을 득점했다. 왼쪽 공격수로 출전한 로렌초 펠레그리니도 단 한 개의 슈팅에 그쳤고 그마저도 효과적인 슈팅이 아니었다. 센터포워드인 타미 아이브람도 전혀 슈팅을 날리지 못했다. 라면서 주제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 핫스퍼 감독 시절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고 싶었으며 원래부터 알고 있었던 선수라고 김민재 선수에 대해 경기 전 묘사했고, 경기 종료 후에도 김민재 선수의 활약이 AS 로마의 공격수 파울로 디발라 선수를 저지하는데 큰 역할을 해냈다면서 그 활약을 인정했습니다. 확실히 오늘 경기 김민재 선수의 수비는 결정적인 위치에서 실점에 가까운 상황들을 막아내는 장면들이 몇 차례 나왔었기 때문에 골이 터지지 않아 승리를 놓친 무리뉴 감독으로서는 김민재 선수의 수비력이 굉장히 원망스럽게 느껴질 만한 경기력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김민재 선수는 이탈리아 무대로 이적 후 로멜루 루카쿠, 올리비에 지루, 타미 아브라함, 파울로 디발라, 치로 이모빌레, 에딘 제코 등 걸출한 공격수들을 만나 경험을 쌓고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증명을 해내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의 디발라와 에이브라함을 상대로 한 수비력 역시 차기 월드 클래스 수비수다운 멋진 활약이었고, 이제는 두산 블라호비치 선수 정도만 잠재울 수 있다면 세리에 무대에서 김민재 선수를 상대할 공격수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